E 사오공 AMG 라인이고요. 익스클루시브는 나오다가 어 이제 AMG 라인도 같이 나옵니다. 오히려 더 좋아졌고요. 그 런치 에디션에 들어갔던 옵션이 그대로 들어갔던 보면 되는데, 런치 에디션 휠이 딱 이 휠이었어요. 그리고 나이트 패키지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딱 보면은 사이드 미러도 블랙이고 이렇게 윈도우 몰딩도 블랙이기 때문에 이게 좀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는 뭐 이제 이삼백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이랑 이 rear axle 뒷바퀴 후륜 조향이 이제 추가 옵션이었는데, 이 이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 에어 서스펜션이랑 뒷바퀴 후륜 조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좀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천 씨씨의 또 사륜구동이기도 하고 연비도 굉장히 또 좋고요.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승차감이 거의 뭐 S클래스 뺨칠 정도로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뭐 슈퍼 스크린도 적용이 돼 있어서 굉장히 시인성도 좋고 AMG 라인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. 아니면 차라리 돈 조금 더 보태서 차라리 이오삼을 하시는 것도 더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이오삼이 지금 할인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부메스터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아, 소프트 클로징 기본 들어가 있고 복합 연비는 십 점 오 킬로미터 나옵니다. 육 기통 마일드 하이브리드인데도 연비가 굉장히 좋은 게 이사오공 이사오공 모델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트 벨트는 뭐 네바 그레이인데 이제 시트 벨트는 좀 블랙이라서 요거는 조금 뭐 그래도 아쉬운 것 같지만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출고도 좀 바로 되니까 연락 주시면 해 드릴게요. 이사오공 AMG 라인 모델.